도로 위를 스쳐 지나가는 순간 누가 봐도 고개를 돌릴 만큼 강렬한 존재감. 오늘 우리가 만나볼 주인공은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노블입니다. 단순한 풀 체인지가 아니라 확실한 세대 교체를 보여주는 이 모델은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기준을 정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새로운 그랜저 노블이 어떤 매력으로 우리를 사로잡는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노블의 첫 인상은 한마디로 압도적입니다. 전면부는 수평적 디자인을 극대화한 wide front face가 적용되어 실제보다 더 넓고 낮아 보이는 비율을 만들어냅니다. 얇게 그어진 full 엘이디 라이트 바는 그랜저의 시그니처가 된 디자인 언어를 한 단계 더 정교하게 다듬은 느낌을 주고, 그 아래에 자리한 크리스탈 패턴의 헤드램프는 가까이서 보면 디테일의 깊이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차체 측면은 매끄러운 곡선을 유지하면서도 긴 휠베이스를 강조해 세단 특유의 날렵함과 플래그십다운 중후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C필러에서 트렁크로 이어지는 라인은 군더더기 없이 흐르며 차가 정지해 있어도 달려나갈 듯한 역동성을 전달합니다. 뒷모습 역시 수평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확장시켜주고 하단의 크롬 가니쉬는 노블 트림만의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전작보다 훨씬 세련되고 균형감 있으며 고급 세단 시장에서 디자인 우위를 다시 보여줄 만한 완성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현대가 이천이십육 그랜저 노블에 더욱 깔끔하고 직관적인 주행 감각을 추구한 흔적이 분명합니다. Powertrain은 고효율 가솔린 터보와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 구성되며 노블 트림의 세팅은 한층 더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성을 중심에 맞춰져 있습니다. 가솔린 터보 엔진은 일상 주행에서 충분한 힘을 제공하고 고속 영역에서도 여유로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특히 새로운 전자식 서스펜션과 고강성 차체 구조 덕분에 노면 충격이 크게 줄어들었고 차체가 흔들리는 느낌 없이 안정적으로 달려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하면 더욱 조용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모터 보조 영역이 강화되어 출발과 저속 구간에서는 전기차 같은 부드러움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행 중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정숙성입니다. 노블 트림은 이중 접합 유리와 엔발, 소음, 진동 불쾌감, 패키지가 대폭 개선되어 엔진음과 풍절음이 잘 차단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도 잔잔한 바람 소리만 느껴질 정도로 실내 환경이 훌륭하게 정돈되어 있어 같은 구간을 지나도 확실히 프리미엄 차를 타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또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에이치디엘 보조 기능이 더욱 자연스러워져 차선 유지와 가속, 감속이 부드럽게 연결되며 장거리 운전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실내는 그랜저 노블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고급 소재의 향과 촉감, 그리고 차분한 조명의 톤이 이제부터 편안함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넓게 펼쳐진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운전석부터 센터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져 최신 기술과 미래적 감성을 시각적으로 강조합니다. 유아이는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누구나 빠르게 적응할 수 있으며 터치 반응 속도도 이전보다 빨라져 사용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노블 trim에만 적용되는 우드 trim이나 나파 가죽 시트는 촉감이 상당히 부드러우며 체압 분산이 좋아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나 골반의 피로가 덜합니다. 이열 공간은 플래그십 세단다운 넓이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휠베이스가 늘어난 만큼 legroom과 헤드룸이 모두 여유롭고 reclining 기능과 독립 공조 시스템, 열선 및 통풍 기능까지 갖춰져 있어 이열 브이아이피 역할도 충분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 적용된 ambient light와 차량 내부 향기 시스템은 실내 분위기를 고급 호텔 라운지처럼 만들어주며 이동 중에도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편의 기능 역시 최신 모델답게 매우 알찬 구성을 보여줍니다. 디지털 키, 무선 충전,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smart parking assist,